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십팔 년생 틀딱헬창입니다. 오늘은 풀업과 딥스를 묶어서 컴파운드 세트로 진행했습니다. 풀업 백 개, 딥스 백 개. 짧은 시간을 사용해서 상체에 강력한 자극을 줄 수 있어요. 공짜 헬스장에서 몸짱이 된다면 개이득. 어느 때보다 건강을 중요시 여기는 시대에 영양제는 챙겨 먹으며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. 근력 운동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중요합니다. 요새 날씨도 좋고 운동하기 너무 좋아요. 건강 관리 꾸준히 해서 건강과 외모 둘 다 챙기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누르면 모두 몸짱됩니다.